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K5 이 점 영 LPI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일 년형 칠만 팔천 킬로미터로 키로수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가 오백팔십만 원이고요. 키로수 대비 금액 굉장히 저렴합니다. 은색입니다. 색깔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프레스티지 옵션이기 때문에 엘이디 daylight 들어가 있고요. 뒷 대류등, 테일 램프도 엘이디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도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칠만 팔천 킬로미터로 키로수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태 깨끗한 이유도 키로수 짧기 때문이고요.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렴한 소나타나 K5의 경우 열선 시트조차 없는 차들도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고요. 현재 차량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가 다 짧기 때문에 깨끗하고 상태 좋은 겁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상태 좋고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로 키로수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깨끗한 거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전동 시트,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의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외판 교환은 있고요. 운전석 앞문, 뒷문 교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 교환 무사고지만 십사 번 B pillar 교환은 있습니다. B pillar 교환 때문에 금액 저렴하게 판매하고요. 현재는 완벽하게 수리되어 있습니다. 외판 교환만 감안해 주신다고 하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의 차량이고요. 다른 부품들, 가죽, 외판, 엔진, 미션 등은 칠만 팔천 킬로미터로 사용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 이 B pillar 교환만 감안해 주신다고 하면 메리트 있는 차량 같습니다. 기아 K5 이 점 영 LPI 프레스티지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무난한 색깔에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고 키로수가 극단적으로 짧아 전체적인 컨디션 좋습니다. 부품들도 많이 사용 안 했기 때문에 상태 좋고요. 추가로 돈 많이 들어가지 않을 만한 차량입니다. B pillar 교환이 있지만 완벽하게 수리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키로수 짧고 걱정 안 시킬 만한 중형 엘피지 차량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옵션이라 기본적인 옵션도 다 들어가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한 것도 장점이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